제주 오십 선거를 거부하다. 해방과 동시에 남북이 외국 군대에게 점령되었지만 우리 민족은 곧 통일된 민족국가가 수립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소련의 냉전이라는 세계사적인 흐름과 정치 지도자들의 분열로 민족의 운명은 유엔에 넘어갔고 결국 단독 선거가 치러지게 되었습니다. 오십 선거를 반대하는 유혈 사태가 전국적으로 줄을 이어 발생하고 좌파뿐만 아니라 대중의 지지를 받는 김구, 김규식 등 우익과 중도파 민족주의자들까지 선거 반대에 나서는 가운데 단선, 단정 반대를 기치로 한 무장봉기가 제주도에서 벌어지자 미군정은 크게 긴장했습니다. 무장대는 오십 선거를 무산시키기 위해 주민들을 산으로 올려보냈고 선거 당일 마을에서는 경찰 가족이나 우익 청년단 간부, 선거관리위원 등 극소수를 제외하고 사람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주민들은 산이나 숲으로 가서 머물다 선거가 끝난 후에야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전국 이백 개 선거구에서 일제히 실시된 선거 결과 제주도는 남제주군과 제주읍내를 제외하고 대부분 선거가 치러지지 못했습니다. 남제주군 선거구에서는 무소속 오용국 후보가 당선됐으나 북제주군 갑구와 을구는 투표율이 과반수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미군정은 북제주군 갑구와 을구에 선거 무효를 선언하며 재선거를 명령했으나 사태가 진정되지 않자 재선거마저 무기한 연기했습니다. 이로써 제주도는 오십 선거를 거부한 유일한 지역으로 역사에 남게 되었습니다. 이에 미군정은 제주도에서 오십 선거가 무산되자 미군 제육 사단 제이십 연대 연대장 브라운 대령을 제주지구 미군 사령관으로 파견해 모든 작전을 지휘 통솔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브라운 대령은 억압 때문에 민심이 폭발한 것이므로 그 원인을 치유하라는 여론이 높았으나 원인에는 흥미없다. 나의 사명은 진압뿐이라며 강경 진압작전을 본격화하겠다는 뜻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계획대로만 간다면 이 주일이면 평정될 것이라면서 경찰은 해안에서 사 킬로미터까지 지역의 치안을 확보하고 경비대는 제주도 서쪽부터 동쪽까지 빗자루로 쓸듯 휩쓸어버리는 작전을 폈고 해안경비대는 제주 해안을 봉쇄하도록 역할을 분담시켰고 이후 대대적인 검거작전이 전개되었습니다.